안녕하세요. 에코프로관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2025 인터배터리 전시회 현장 속을 샅샅이 소개해드릴 에코프로 MC 이란입니다. 인터배터리 2025 전시회는 2차전지 산업의 모든 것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배터리 산업 전문 전시회인데요. 글로벌 2차전지 시장을 선도하는 글로벌 number one! 통합 2차전지 소재 기업인 에코프로가 또 여기서 빠질 수 없겠죠? 에코프로의 이번 전시 슬로건은 바로 Innovating 에코프로 Energizing Tomorrow입니다. 가격 혁신, 기술 혁신을 통해 인류의 내일에 활력을 불어넣고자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글로벌 친환경 솔루션 에코프로 기업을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바로 따라오시죠! 네, 먼저 방문한 곳은 중앙 디오라마 존입니다. 굉장히 웅장하지 않나요? 친환경 기술 혁신을 선도하는 에코프로 기업답게 와, 진짜 한눈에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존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그럼 자세한 설명은 저희 전문가님 만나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에코프로 기술전략실 신지윤 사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에코프로 기업 어떤 기업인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에코프로는요, 업계 최초로 closed loop ecosystem을 구축하였는데요. 이는 전 가족사들이 폐배터리부터 리튬 생산, 전구체, 그리고 양극재까지 2차전지 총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제가 뒤쪽에 쭉 보니까 전시물들이 탁 있는데 이건 어떤 거예요?
이 디오라마는요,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closed loop ecosystem을 나타내는 디오라마입니다. 그래서 저희 모든 회사인 뭐 CNG, AP, BM, 이노베이션, 머티리얼까지 총 모든 회사의 소개에 대한 디오라마입니다.
와, 진짜 다양하네요. 제가 오늘 이렇게 가족사에 대한 정보도 한 개 좀 받아왔는데 에코프로 BM이라는 기업도 있다고요?
네. 에코프로 BM은 저희 양극재를 업계 최초로 양산 성공한 기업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삼성 SDI랑 합작을 하고 있는 회사가 있다고 들었는데 거긴 어디예요?
네, 저희 회사가 SDI와 조인트 벤처를 맺고 있는 기업은 에코프로 EM입니다. 이 EM이란 회사는 하이니켈 양극재를 SDI 납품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다양한 가족사분들이 있으시네요. 그러면 다양한 가족사분들이 함께 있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이 뭐예요?
아무래도 한 그룹에서 모든 것을 다 진행하다 보니 관리, 생산, 그다음에 경쟁력, 원가 경쟁까지 다 갖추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가족사분들과 상호협력을 통해서 앞으로 더 글로벌로 뻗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그럼 이제 각 존으로 이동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이동해 보실까요? 네, 이곳은 인도네시아 통합 양극재 프로젝트 존인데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전문가님을 모셔봤습니다. 전문가님, 나와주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코프로 글로벌 자원실에 근무 중인 최용훈 책임이라고 합니다.
아, 책임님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뒤쪽으로 보니까 Integrated Cathode Materials Business Indonesia 이름이 어마어마한데 정확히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네, 저희 인도네시아 통합 양극재 프로젝트는 양극재 value chain 통합 사업으로서 작년부터 글로벌 전구체 제조업체인 GM과 통합 양극재 법인 설립을 위한 협의를 진행해 왔고요. 제련 공장, 전구체 공장은 현지에서 이미 가동 중이고 양극재 공장도 곧 건설될 예정입니다.
네, 그럼 특별히 인도네시아에 구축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저희가 인도네시아의 value chain을 구축하게 된 원인은 여러 가지 전략적 요인이 있습니다. 그 중에 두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안정적인 원료 확보가 있겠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 니켈 생산국으로서 니켈 광석이 풍부하고 가격이 비교적 저렴합니다. 네, 두 번째는 원가 절감입니다. 저희가 만약 현장에서 전구체와 양극재를 모두 생산하게 된다면 기존에 발생했던 수입 비용 그리고 물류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에코프로는 원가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도 굉장히 에코프로가 더욱더 글로벌로 뻗어나갈 것 같은데요. 저쪽에 MHP가 실제로 전시가 되어 있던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에코프로의 인도네시아 사업의 출발점이 바로 저 MHP이기 때문입니다. MHP라는 것은 니켈 광석을 황산에 녹여서 불순물을 일부 제거하고 얻은 니켈 혼합물입니다. 저 혼합물을 가지고 저희가 추가 정제를 하면은 황산 니켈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 황산 니켈을 다른 물질과 합성을 해서 저희가 전구체 그리고 양극재까지 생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 에코프로는 2022년도부터 인도네시아 MHP 사업에 투자하여 타사 대비 안정적인 원료 공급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의 에코프로가 더욱더 진짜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인도네시아 통합 프로젝트의 장기적인 목표와 비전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 인도네시아 통합 양극재 프로젝트는 중장기적으로 양극재 20만 톤의 생산 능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미국, 유럽 등 글로벌 시장 진출 기반을 마련해서 에코프로가 2차 전지 소재 시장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확립하는 데 기여할 예정입니다.
정말 에코프로 앞으로 글로벌로 더욱더 뻗어나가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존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곳은 Driving the Revolution Forward with EcoPro Strength Zone입니다. 네, 이곳은요, 에코프로 그룹의 혁신적인 순환 경제 시스템을 보여주는 핵심 존인데요. 전문가분을 모셔서 한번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나와주세요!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에코프로 책임 김동건이라고 합니다.
아, 책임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듣기로는 지금 원재료 분야에서 에코프로 CNG, 그리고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 세 회사가 협업을 해서 시너지를 극대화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 각 회사가 하고 있는 역할이 무엇인가요?
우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원자재를 조달하고 전구체를 생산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은 수산화 리튬을 생산, 그리고 에코프로 CNG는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을 하고 있는데, 양극재 value chain 내에서 각자의 역할을 하며 유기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원재료 가공에서 이 시너지 효과는 어떤 방식으로 구현되나요?
우선 에코프로 CNG 같은 경우는 폐배터리에서 회수하는 메탈 회수율 자체가 98%입니다. 이거는 리사이클링 업계에서 가장 뛰어난 회수율을 보이고 있고, 이렇게 뛰어난 회수율을 기반으로 생산한 MCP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LSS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에 공급을 해서 각 가족사가 원자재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수급할 수 있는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와, 가족사끼리 정말 끈끈하면서도 도움이 되는 게 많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협력 관계를 통해서 기대하는 주요 성과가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올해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CNG가 합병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합병을 통해서 우선 뭐 기술적 시너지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거 외에 각사가 가지고 있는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리튬 정련 기술, 그리고 CNG 같은 경우는 메탈 제련 기술을 결합해서 생산 공정을 좀 더 최적화한다든지, 양사의 개발진들이 공동으로 이제 힘을 합쳐서 개발을 해서 이제 리튬 메탈 음극재라는 차세대 소재 개발도 이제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술 혁신, 기술 시너지 외에 원가 절감, 다방면에서 시너지를 만들어내고자 전략을 세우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뭔가 기술 혁신뿐만 아니라 원가까지도 네, 확실하게 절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앞으로도 이렇게 가족사들의 시너지가 정말 더 커지고 다양해질 것으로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제 또 다음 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동해 보실까요? 하나, 둘, 셋! 다음은 에코프로의 미래의 신사업 아이템을 보여주는 여기는 Redefining Cathode Material Technology for the Future Zone입니다. 네, 그럼 전문가님 모셔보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전문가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에코프로 BM M2 개발팀 손유진 책임입니다.
아, 책임님 반갑습니다. 책임님, 이곳에는 저희 에코프로의 신사업들이 쫙 하고 나와 있는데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에코프로는 리튬이온 양극재로 시작해서 리튬 메탈 음극재, 실리콘 음극재까지 다양한 사업 분야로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는 종합 양극재뿐만이 아니라 에너지 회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네, 진짜 앞으로 더욱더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특히 이 양극재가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어떤 포트폴리오가 있나요?
저희가 감히 세계 최고 기술이라고 자랑할 수 있는 NCM90, NCA와 같은 하이 니켈 양극재뿐만이 아니라 고전압 미드 니켈 양극재, LFP, 그리고 LMFP, 실리콘 음극재, 그리고 고체 전해질까지 좀 다양한 영역으로 포트폴리오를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음극재도 포트폴리오 확장을 하고 계신가요?
네, 역시 다양하게 저희가 제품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실리콘 음극재뿐만이 아니라 전해액, 그다음에 각종 전해액 첨가제까지도 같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다양하네요. 지금 제가 들어보니까 이제 양극재 제조업체에서 벗어나서 2차 전지 소재 전체를 아우르는 기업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기술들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차별성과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네, 우선 배터리 시장은 기존 저희 전기차뿐만이 아니라 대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 그다음에 휴대용 모빌리티까지 다양한 분야로 확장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는 에코프로의 기술력을 저희가 실생활에서도 많이 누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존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다음 존으로 이동해 보실까요? 네, 이제 드디어 마지막 존입니다. Everyday Everywhere From Korea to the World라는 존으로 딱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에코프로만의 글로벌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자세하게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는지 전문가님 만나서 얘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전문가님 한번 모셔볼게요. 전문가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코프로 BM에서 해외 영업 직무를 담당하고 있는 전략영업 2팀의 유병복 사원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다양한 글로벌 전략들을 펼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떤 전략들을 펼치고 계세요?
네. 에코프로는 기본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전기차 시장, 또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ESS 시장이 워낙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적절하게 대응하기 위해서 글로벌 전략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every there, everywhere. 고객들이 어디에 계시든 그 현지에서 양극재를 제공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와, 정말 지금 양극재, 음극재 제가 아까부터 계속 들어왔지만 글로벌로까지도 또 뻗쳐나가고 있네요. 그럼 지금 전기차가 어느 정도 생산할 수 있을 정도의 양인가요?
에코프로는 총 3개의 대륙에서 총 5개의 생산 기점을 통해서 고객에게 납품을 하고자 하는데요. 아시아에서 총 3개, 유럽에서 1개, 북미에서 1개입니다. 저희는 2030년도에 약 71만 톤 정도의 양극재 capa를 가질 예정이고요. 이는 중형차 기준으로 약 700만 대에 해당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700만 대요?
네, 그렇습니다.
엄청난데요? 진짜 글로벌로 뻗어나가는 에코프로 정말 대단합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말씀하신 5대 거점 중에 이 글로벌 공급망이 가지는 각자의 역할과 중요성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유럽을 대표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유럽은 친환경을 강조해왔었던 유럽연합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 규정이 그쪽들이 요구하는 규정에 부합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현지화 전략을 통해서 고객들에게 양극재를 생산해서 납품을 할 예정이고요. 추가적으로 인니에도 저희가 JV 합작 공장을 설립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거점으로 글로벌 전략을 완성할 수 있고 고객에게 원가 혁신, 그다음 고품질 제품을 납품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앞으로 글로벌하게 더욱더 뻗어나갈 에코프로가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 또 글로벌하게 뻗어나가기 위해서 지속 가능한 기업을 지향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앞으로 환경보호와 지역 사회와의 상생을 또 강조하고 계신데 이에 대해서는 어떤 전략을 펼치고 계신가요?
에코프로는 사회공헌 활동과 환경보호 활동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국내뿐만 아니라 각 해외 사이트별로도 추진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이는 에코프로의 글로벌 전략의 핵심 중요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정말 단순히 기업의 성장뿐만이 아닌 앞으로 인류가 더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나갈 수 있을지까지 고민하는 에코프로의 철학이 느껴지네요. 네. 앞으로 글로벌 넘버원 에코프로 회사로 뻗어나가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네. 글로벌 넘버원 에코프로
글로벌 number one 화이팅!
네, 지금까지 에코프로의 혁신적인 2차 전지 산업의 value chain과 기술의 가치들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지금까지 글로벌 넘버원으로 에코프로가 달려올 수 있는지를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에코프로는 지속 가능한 발전 그리고 환경 보호를 바탕으로 글로벌 넘버원 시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를 넘어 글로벌 시장을 앞장서는 한국 경제의 원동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에코프로의 이 여정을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못하는 게 없는 우리 에코프로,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이상 에코프로 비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